짠한브로.
안녕하십니까, 필립입니다. 어, 저는 폐업이 진짜 얼마 안 남아서 건물주님한테 좀 말씀을 드리러 왔습니다. 괜히 떨리네요. 예. <laughs> 뭐 영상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뭐 저희 건물주님이 뭐 좋으신 분이라 잘 될 거라고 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계속 경영 악화가 너무 심하게 돼가지고 그 폐업을 조금 고려 중입니다.
음.
회사랑 계약은 이제 내년 십일월까지 돼 있는데 코로나 끝나고부터 지금 뭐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그 주변, 제 생각에는 저희 이제 도로변에 있는 거라서 용다리든 화물이든 많이 다녀야 되는데 그런 게 많이 줄었고, 그쪽 금곡동 근처에 사무실이든 그런 것도 많이 이제 이사가고 이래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제 탓일 수도 있고 <laughs> 내년 일월 중에 계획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와, 그래? 왜 그렇지? 그래도 어떻게 사업이나 잘 돼야 될 텐데.
그러니까 <laughs> 제가
한번 여러 가지 각도에서 연구도 해봐.
네.
이것저것 한번 생각해서 그거 아니라도 놀러 와요. 서로가 연구해 보자고.
네. 어, 얘기를 잘 하고 왔습니다. 많이 격려도 해주시고, 뭐 오늘 끝난 게 아니라 차차 잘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빈손으로 왔는데 이런 거 주셔가지고 <laughs> 사업이란 게 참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는 뭐 사업이 아니라 그냥 뭐라 그래야 돼? 일꾼이지, 에스씨브이지, 에스씨브이. 여기 한번 일자리를 다음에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케이, 이상 매장으로 복귀! 들어오세요. 만 이천백 원입니다. 네, 완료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매장 잘 복귀했고 폐업하는데도 뭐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 진짜 아 이거 뭐 저도 폐업이라는 걸 처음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폐업하신 노하우를 알려달라고 누구한테 할 수도 없고 이거 뭐 어떻게. 막말로 한 세 달이 안 남은 것 같아요. 굉장히 좀 긴 시간이 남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눈 깜짝하면은 폐점날이 다가오는 것 같은데 인생 어렵다. 어? <laughs> 유튜브도 하고 있지만 편집을 빡세게 좀 해야 되는데 뭐가 잘 이게 손에 안 잡혀가지고 어쨌든 완성은 시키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너무 애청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덤퍼님께서 방문해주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
<laughs>
얼굴은 공개 못하겠지만 이렇게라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.
미인은 저만 보는 걸로. <laughs>
명절날 외롭게 또 점포를 지키고 계시는 세바님에게, 아니 필립님에게 말동무 한번 해드리려고 온 거니까.
아, 저 너무 저 말동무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한데 진짜.
아, 진짜요? 구독자 여러분들도 언제 시간 되시면 부담스럽게 오실 필요 없고, 저 지금 여기 영상에서만 보던 이 테이블에서 커피 한잔 같이 하고 있거든요.
아, 그럼
요거는 저 카메라 앞에 드리긴 뭐했고, 아, 되는데 구독자님들 부담 가실까봐.
카메라에 나오면 안 되는 거야. 네. 감사합니다. 아, 아,
저 너무 피곤해요, 필립님. 이런 것까지 배려를 해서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타십시오, 타십시오, 타십시오.
아, 오늘 진짜 아, 고맙습니다.
에스코트까지만 하겠습니다.
그
<laughs> 안녕하세요. 외롭게 사투를 좀 하고 있었는데 많은 응원과 격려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퇴근을 했는데 어제에 이어서 덩퍼님이 또 오늘 와주셔가지고
너무 감사하다.
그러니까 감자탕을 드시다가 생각이 딱 나셨대. 양 진짜 많지.
또 남았잖아, 이만큼.
뼈해장국만 먹다가 감자탕 먹으니까 이게 덩퍼님 덕분에 오늘 한잔합니다.
음. 감사합니다.
서브레. 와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네.
아, 아니야, 내가 할게.
카메라 앞에서는 해야지.
아, 그지. 해야지. 보여주기.
<laughs> 조심 조심.
오, 실하네.
와, 와, 죽는다. 와. <laughs> 음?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사브레. 아우, 좋다. 안녕하십니까, 필립입니다. 현재 여섯 시가 좀 지났는데 역시 조용합니다. 아, 입김 나오는 거 보이세요? 야, 저 완전한 겨울. 이거 봐봐. 꽝꽝 얼었어. 이거 열리지도 않아. 이거 어떻게. 매장이 굉장히 춥습니다. 목도리는 에바세바가 아니라 바로 옆에 이제 냉장 시스템이 가동되고 있기 때문에 잠깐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건 괜찮은데, 여기에 저희가 거의 열여섯 시간 일곱 시간 있으니까 굉장히 춥거든요. 그래서 내복이랑 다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이제 폐업이 일월 중인데 일월 언제라고 아직 확정은 못 지어가지고 일월 중순이라고 보면은 한 뭐 칠, 팔십 일 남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뭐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건강이라도 챙기자 해서 제가 아침에는 자전거를 좀 타고 있고 밤에는 한 한강을 한 삼십 분 정도 걷고 갑니다. 좋아요. 네, 이어폰 하나 꽂고 생각도 좀 정리하고 여러분들도 어, 시간 쪼개서 운동 꼭 하시길 바라고. 사람들 너무 많아요. 창피.
아, 이렇게 가는군요. 그냥 이렇게
아, 우선 예. 뭐 할인 적립 있으세요?
없습니다.
<laughs> 아니, 또 미남이셔가지고.
아, <laughs> 댓글 욕 엄청 많이 달아요.
<laughs> 어, 아, 이거 보이시죠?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.
이 학력.
아, <laughs> 저 지금 박사과정 하고 있고요.
<laughs> 어.
마침 좀 시간이 생겨서 짠한브로 팬이기도 하고 해서 한번 놀러와 봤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는 한잔 하는 걸로.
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<laughs>
예. 협박을 주셔가지고 꼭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집에서 탈출할 명분이 필요하기 때문에.
아, 그럼요.
<laughs> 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돈 많이 더 벌어가지고.
아, 예. 이걸로 안 돼가, 아, 자꾸 압박을, 압박을 주셔가지고.
<laughs> 아, 장난 장난.
<laughs>
마지막에 할 얘기가 있었는데 머리가 나빠가지고.
싸브레.
사브레.
싸브레.
<laughs> 너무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하게 잘 먹고 갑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공부 공부라고 하면 안 되죠? 뭐라고 해야 되죠?
연구?
어, 연구 연구 대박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네이처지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예, 고생하십시오.
네, 들어가세요. 네.
예, 들어가세요.
짠한브로 초창기 구독자이신 허스잉스님, 앞으로 대한민국 미래를 책임지실 구독자님이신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아재 개그 많이 날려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이제 벌써 이제 열두 시가 됐거든요. 제가 평일에는 식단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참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때문에 먹고 삽니다. <laughs> 얼마 전에 다녀와 주신 범퍼님께서 다이어트를 실시한다고 하니까 본인도 다이어트를 하겠다 하시면서 저와 세바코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. 와, 이거를 이제 받았으면은 이제 다이어트 실패하면 이제 끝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성공해야 돼, 무조건. 먹을 게 너무 많다. 닭가슴살이 이렇게 맛있는 게 이렇게 많아? 근데 이름부터 맛있네. 순살 닭다리. 우선 얘 하나 먹겠습니다. 다이어트의 필수품 스리라차 양배추 조져! 자, 오늘 첫 끼입니다.
음. 야, 요즘 잘 나온다. 음, <laughs> 맛있어. <laughs> 영상에서 보시기에는 맨날 먹고 다니는 걸로만 알고 계시겠지만 평소에는 이렇게 관리를 좀 하고 있다. 네. 그래서 올해까지 팔십구 킬로그램까지 가야 되는데 운동이랑 같이 하면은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. 네. 어, 그리고 다이어트 영상에서 본인도 다이어트 하겠다고 하시던 분이 두 분이 계셨습니다. 덤퍼님이랑 어, 지은님 잘 되고 계시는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덤퍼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우리 날씬해지자 이거야! 또 좀 전에 구독자님이 왔다 가셨는데 라일이 용돈까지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라일아 용돈 전해줘야겠지? 어. <laughs> 제가 꼭 전달 잘 하겠고, 또 제가 평일에는 하루 종일 있지만 주말에는 오전 열 시까지만 근무를 하거든요. 주말에 간혹 그 이후 시간에 방문해 주셔가지고 못 만나고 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. 아, 다시 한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, 저 주말에는 열 시까지밖에 없어요 이런 거 얘기하기가 조금 나대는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또 멀리서 오시면은 헛걸음 하실 수 있으니까 저는 주말에는 오전 열 시까지만 근무한다. 왜냐하면 제가 벌이로 봐서는 하루 종일 죽치고 있어야 되는데 주말에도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자식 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만큼은 제가 지키고 있다. 그래야 와이프도 좀 살지. <laughs> 아, 그리고 참 우리 오랜 구독자님이신 미스터 건님, 제가 총님이라고 부르거든요. 우리 총님께서 주말에 오셔가지고 물건도 많이 사가지고 이 쌀을 갖다 주셨어요. 진상미. 이거 뭐 노리신 거 아니죠? 진상미? <laughs> 어쨌든 한동안 쌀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됐습니다. 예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요새 여러모로 나름 근심 걱정이 꽤 있는데 이렇게 와주셔서 힘 대주시고 해서 더 열심히 살 수 있고 영상도 더 재밌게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편집을 하러 가겠습니다. 어차피 손님은 별로 없어요. 아, 이, 이 얘기 안 하기로 했지. 손님 많을 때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. 여러분 화이팅! 자, 이제 물건이 들고 왔는데 물건 생각보다 많죠? 네. <laughs> 저희가 이제 폐업도 준비하면서 물건이 뭐 가뜩이나 많이 없었지만 물건 많이 줄이고 있는데 편의점에 여러 메이저 행사들이 있는데 이제 빼빼로데이가 하나 남았습니다. 금곡로드에서 맞이하는 마지막 빼빼로데이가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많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좀 물건을 시켰습니다. 구색은 갖춰놔야 되니까. 네. 여기 보십시오. 여기 빼빼로 빼빼로들 쫙 쌓여있죠. 또 제 입으로 마지막 빼빼로데이라고 하니까 뭔가 이상하네. <laughs> 뭐 매일 하는 일이지만 즐겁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들어가자! 저는 이제 영업 종료 시간이 다 됐습니다. 하, 오늘은 술 한잔 할게요. 안 되겠어. 여러분들 이따 봐요.
짠한브로.
자, 영업 종료했습니다. 아, 오늘 오랜만에 매장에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. 오늘 갈비살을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된장찌개. 파인더! 야, 너 반갑다. 에? <laughs> 음, 맛있다. 한잔 할게요.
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습니다. 사브레! 아, 어우, 달다. 이게 갈비살이 사백 그램인데 자그마치 얼마냐? 천 원에 샀습니다. 천 원. <laughs> 제가 알리 테무는 잘 사용을 안 하는데 뭐 어쩌다가 알리 신규 회원 가입을 하면 천 원에 뭘 살 수 있다 그래서 했는데 뭐 맛은 몰라요. 저도 천 원인데 뭐 할 말이 있어요? <laughs> 먹읍시다 빨리. 아우 배고파. 좀 비계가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오히려 좋아. 미니화로가 참 좋은데 이게 빨리빨리 먹어야 돼. 불을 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. 음, 맛있네. <laughs> 맛있네. 아, 근데 천 원이라 그런지 너무 맛있는데? 아니, 천 원이라 맛있는 거 아닙니다. 진짜 기본 이상 하는데요? 아, 맛있네. 또 이렇게 먹으면 맛있습니다. 어느 순간 양배추가 거의 저랑 이제 소울메이트거든요. 미쳤어요. 왜? 아, 이거 뭐 호사야. 어, 소고기 먹고. 뭐 썸네일 봐서 아시겠지만 약간 한심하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. 폐업 칠십 일 남은 놈이 이거 먹으면서 좋아한다고? 이거 미친놈이지 이거. <laughs> 인상 쓰고 뭐 그럼 뭐 됩니까? 좋을 땐 좋아야지. 양배추가 이렇게 약간 탄기가 있을 때 이때가 진짜 맛있어요. 이때. 음. 그래서 결국에는 일월 중에 어, 폐업을 할 겁니다. 아, 자꾸 술이 맥히냐. 아, 그래도 진짜 구독자님들도 많이 찾아와 주시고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 하니까 너무 힘이 됩니다 진짜. 아, 제가 또 계약 기간을 만료한 게 아니라서 위약금도 내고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되겠죠? 예. 이거 그만두고 뭐 할 거냐 뭐 이렇게 궁금하실 건데 제가 뭐 나름 디벨롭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뭐 믿는 구석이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. 사실 뭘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뭐 다 까먹은 상태라 그 은행에 대출을 받아야 뭘 할 수 있는데 제발 대출 되라 대출. 제가 그래도 나름 신용등급은 괜찮아요. 예, 가진 거 신용밖에 없는 사람. 와, 천원짜리 갈비살 맛있네. 최근에 유튜브 알고리즘에 딸 둘 가진 부부신데 사고로 한쪽 팔 빼고 다 절단이 되신 분인데, 야, 그거 보면서 인생 한순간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참 지금 건강한 거가 감사하다라고 느꼈어요. 얼마나 힘드셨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해서 저는 이번을 기회로 삼겠다. 예. 뭘 하든 이루고자 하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뭐 대단한 거 원하는 게 아니야. 예. 빚지지 말고 집 하나 사고. <laughs> 너무 욕심이죠? 집 하나 사는 거. 아이고, 갑자기 생각나서 그러는데 댓글에 무지성으로 제가 건물주 아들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이 있는데 좀 귀티나 보이는 건지 그냥 조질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분 위해서 한잔 할게요. 네. <laughs> 그분 위해서.
저도 건물주 아들이면 좋겠지만 건물주 아들이 아니어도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. 건물주가 되면은 제가 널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우리 주님 됩시다. 사브레. 음, 아, 그리고 이 소고기가 사실 맛있긴 한데 먹다 보면은 이제 약간 느끼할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뭐가 필요하다? 마이 장김. 고기를 싹 먹고, 아우 오늘 소고기가 좀 느끼하네 할 때 바로 장김 때려주면 되거든요. 와, 달다 달아. 너무 맛있다. 이런 덮어. 야, 음, <laughs> 맛있는 걸 먹을 때 짠. 제가 알기로 이 갈비살 미국산인데 저는 미국산 굉장히 좋아해요. 기본적으로 미국산 소고기 특유의 진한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제가 또 이거 미국의 맛이잖아. <laughs> 와, 폭립이야, 폭립이야. 저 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뭐 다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 불사이 요거가 진짜 이거 미국의 맛이네. 빕스 안 가도 돼. 저 빕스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. <laughs> 저는 이제 베니건스, 마르쉐. 예전에는 마르쉐가 가기 힘든 데입니다. 네, 마르쉐. 제가 부모님 덕을 많이 봤는데 이제 부모님이 제 덕을 봐야 될 때 제가 뭐 이렇게 돼가지고 좀 기다려 보세요. 네, 뭐가 있지 않을까요? 저희 아버지가 항상 저한테 대기만성이다. 그러니까 현재는 별 볼 일 없다 이거죠. <laughs> 그래서 아버지가 항상 믿고 있는 거지. 저도 이제 아들이니까 표현을 잘 못해요. 사실 속마음은 그러지 않은데 제가 또 장남이니까 제가 잘 돼야 우리 가족들 다 잘 되는 거니까 파이팅 하겠습니다. 사브레! 와짜자! 김치, 양배추, 고기, 바비큐 소스까지. 이거 돌았다 이거지. <laughs> 그래도 제가 아직 청춘인가봐요. 술이 취하지가 않네. <laughs> 사브레. 아이고! 한 잔 더 해야지. 소고기 먹는데 두 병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파인더! 막타 이거 못 참겠다. 술밥. 이거 조그만 겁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자. <laughs> 치팅 데이라고 봐주세요. 자, 아우. 자, 뭐래? 이게 차돌 된장찌개입니다. 밀키트고요. 와, 미쳤다. 입천장을 좀 포기해야 됩니다. 와, 아, 자, 자, 이것도 좀 부끄럽지만 사십 퍼센트. 아, 그렇네. 와, 아, 이건 진짜 이거 한입 하셔야 돼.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고, 제 다음 영상은 말입니다, 라일이랑 데이트 영상입니다. 라일이 너무 이뻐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라일이가 매번 나오는 건 아닙니다. 예. 우리 모두 화이팅입니다. 사브레! 아, 혼자 먹어서 죄송합니다. 와.